서울 도심 속에 위치한 한 교회는 최근 교회 건물에 복합 문화 공간을 마련해 지역사회에 개방했습니다.
공연과 전시는 물론 각종 모임 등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한다는데요. 김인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EL트리오 초청 작은 콘서트가 열리는 이곳, 서초주님의몸된교회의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별빛 갈릴리는 누구에게나 무료로 개방된 곳입니다. 교회는 지난해 예배당을 구축하며 문화 공간을 함께 만들었습니다. 사무실과 아파트 등이 즐비한 도심 한복판에서 지역사회와 성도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공간을 통해 교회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이 행사는 저희 교회가 주관하는 것이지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이 공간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집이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마음껏 그렇게 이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관 기획으로 대한결핵협회와 함께 크리스마스 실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 발행된 1932년 실부터 영국의 동화 작가인 앤서니 브라운의 그림을 재능 기부를 통해 만든 올해의 실까지 전시됐습니다. 물컵이나 에코백 등 다양한 소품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좋은 공간이 있어서 크리스마스 실 전시를 좀 하면 어떻겠느냐고 먼저 좀 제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너무 이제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고 한데 한 달여 동안 전시도 진행하고 지역 주민들께 홍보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교회는 앞으로 지역기관과 협력해 정기적인 건강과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만나고 뭔가를 함께하는 것들이 되게 어려운 이 시기에 시작을 했던 만큼 앞으로는 그런 열려있는 교회, 누구나 찾아와도 반갑게 맞고 정말 섬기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그런 교회의 모습으로 바로 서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지역사회를 위한 공간 개방으로 교회를 향한 문턱이 더욱 낮아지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